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사오 태성의 강태성입니다. 자, 오늘은 옛, 야, 오늘은 저번에 말했던 대로 업데이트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로 새로운, 새로운 유아이가 생겼습니다. 이 오른쪽 위에 보면 설정 톱니바퀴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짜잔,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이게 보스 노래, 보스 노래 이렇게 있고, 다양한 사운드 뭐 이런 거 있고, 이거는 뭐 알아, 알아 찾아보세요. 어? 아, 자, 첫 번째는 새로운 유아이가 추가되었고요. 자, 두 번째는 할로윈 이벤트. 할로윈 이벤트로 할로윈 모자 생겼거든요. 할로윈 모자 쓰는 방법은 오른쪽 위에 이걸 누르고 이 할로윈 모자 이걸 누르면 짜잔, 이렇게 생깁니다. 뭐야, 나 모자 왜 이렇게 짓눌러냐? 아니, 뭐야, 눈 짓눌렀잖아. 아무튼 할로윈 모자가 새로 생겼습니다. 오, 바뀌네. 오, 마녀 모자. 자, 세 번째는 할로윈 모자 업데이트고요. 아, 두 번째구나. 자, 세 번째는 이건 speedrunner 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업데이트인데요. 바로 스탑워치가 생겼습니다. 아, 스톱워치야, 스탑워치. 아무튼 스탑워치가 생겼습니다. 유아이 들어가서 다섯 번째 보면 스탑워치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면 되게 보이죠? 여기 초 시간 이렇게 돼 있는데 시간을 클릭해서 멈출 수도 있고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자, speedrunner 분들은 이걸로 이용해서 speedrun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업데이트. 자, 멀티큐브의 능력이 추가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옛날에는 멀티큐브가 능력이 없었는데 멀티큐브가 능력이 생겼습니다. 자, 멀티큐브를 사용하면 속도랑 점프력이 겁나 증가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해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다른 곳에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나 어떻게 올라가냐? 잠깐만 살려주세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멀티큐브 업데이트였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업데이트. 아, 다섯 번째 업데이트. 클로로파이트 갑옷. 이 클로로파이트 갑옷의 레시피가 바뀌었습니다. 레시피가 원래는 어, 원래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아, 원래는 그냥 해도 됐었지만 이제는 구리 갑옷으로 해야 돼요. 구리 갑옷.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원래는 그냥 해도 됐었지만 이제 안 되죠. 이제는 구리 갑옷에 씌워야 됩니다. 구리 갑옷 먼저 만들고 여기에다가 이제 씌워야 됩니다. 이 chlorophyte 갑옷을 씌우면 뭐 chlorophyte 갑옷이 나오는 거예요. 자, chlorophyte의 레시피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업데이트. 어, 이제 파워 해머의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자, 파워 해머 디자인 보이시죠? 원래 그냥 엄청 밋밋했는데 엄, 엄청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진짜. 소리도 진짜 소리 들어보세요. 진짜 완전 바뀌었거든요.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이 멀티큐브 업데이트랑 이 업데이트를 가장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가장 좋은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이번 업데이트 중에. 이거 파워해머 능력도 생겼습니다. 봐봐. 이제 Z skill, Lightning Charge? Lightning Chain? Chain? 이걸 누르면 전기라는데 진짜 전기, 전기 파징이 나갑니다. 전기 파동이 나야 되나? 아무튼 파워해머 업데이트였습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 자, 다음 업데이트. 창에 이제 창에 그 뭐라 해야 되지? 창에 런지가 생겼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봐봐요. 원래는 창을 쓰면 그냥 가만히 해서 그냥 빡 하는 거였는데, 어, 보이시죠? 보이시죠? 지금 창을 쓰면 이거 움직이거든요? 어, 창에 런지가 생겼습니다. 이제 창을 이용해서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코일, 근데 코일 끼면 뭐 더 빨리 움직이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창을 쓰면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자, 그 다음 업데이트. 자, 코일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새로운 코일 디자인이거든요. 빠밤. 근데 이게 다 바뀐 건 아니고 오 티어 코일 디자인만 바뀌었습니다. 왜요? 알았어. 자, 코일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원래는 그냥 네모, 네모, 네모 뭉퉁뭉퉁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봐봐. 지금 바람 이펙트 나오는 거 보시죠? 이거 말고도 다른 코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
다, 다, 단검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단검 디자인이 좀 바뀌었는데, 자, 보시죠. 단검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단검 있었는데. 단검이 왜인지 모르게 일단 사라졌네요. 단검 디자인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업데이트. 아, 그리고 나인의 검, 이 포저드, 포저, 포저스야, 포저드요. 아, 포저스구나, 포저스. 자, 포저스 블레이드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보이죠? 좀 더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좀 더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이거는 좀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자, 다음 업데이트. 아, 그리고 나비루의 무기. 나비루의 무기가 버프되었습니다. 원래는 데미지가 칠십오였거든요. 근데 데미지 팔십으로 버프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업데이트 영상 여기서 끝나겠고요. 자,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